아, 안녕하세요. 백산 태백도사입니다. 오늘은 오행이야기 네 번째 시간으로 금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백산 태백도사의 구독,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어, 금은 굳고 강건한데 화의 단련이 없으면 능히 그릇을 이루지 못한다 할 것입니다. 금이 많고 화가 적으면 일을 행하는데 번거롭고 어렵고, 금이 약한데 화가 많으면 녹아서 어, 멸한다 할 것입니다. 금이 왕성한데 화도 왕성하다면 가장 좋은 어, 격국이 된다 할 것입니다. 축토를 보면 손해가 있습니다. 목화가 금을 재견하면 어, 이름을 이루기도 쉽고 이름을 잃기도 쉽다고 할 것입니다. 순수한 금이 수를 만나면 부귀 현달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수가 태과하면 금이 수다 금침으로 물에 가라앉게 되니까 이 또한 아름답지 못하다 할 것입니다. 토가 금을 생하나 금이 많으면 토가 어, 천하고, 금이 수를 보, 보지 못하면 어, 마르고 평고하다 할 것입니다. 금이 수에 가라앉으면 쓸모가 없고, 금이 토를 보지 않으면 사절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토가 많으면 금이 토다 금매로 흙에 묻히게 되니 에, 양금 양화가 되면 최상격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어, 양금 양목은 재물이 풍부하다 할 수가 있습니다. 일금이 삼수를 만나게 되면 설기가 심하여 감당하기 힘들다 할 것이고, 일금이 삼목을 만나면 완고하고 우둔하여 스스로 손상된다 할 것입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은 어, 일금 한 개의 금이 세 개의 목을 만난다는 것은 목다 금결로다가 금 스스로 손상이 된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금이 왕성한데 화가 없으면 그릇을 이루지 못하니 화가 적당하면 그릇을 이룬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지에 사유측 금국 어, 신유술 서방이 되면 수로 설계해야 하고 화를 보는 것을 꺼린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금수상관격은 관성화를 보는 것을 기뻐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금수상관 식견관이란 얘기인데 이 뜻은 조후법으로 화를 기뻐한다고 해석해야 할 것입니다. 상관경관의 화를 어, 면한다고 해석하면 오류가 될 것입니다. 자, 봄철의 금, 봄철의 금은 한기가 남아있으니 화를 얻어야 영화가 있다 할 것입니다. 또 금철의, 봄철의 금은 목왕지절로 절지를 얻었으니 이 또한 허약하다 할 것입니다. 금의 성질이 부드럽고 어, 체가 약하니 토로서 보존해야 한다는 뜻이 됩니다. 수가 왕성하면 한기를 더하니 금의 공력을 이룰 수가 없고, 목이 왕성하면 금이 힘을 소비하여 금의 예리함이 둔하게 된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비견이 와서 도우면은 가장 묘한 이치로 좋아진다 할 수 있습니다. 비견이 있는데 화가 없으면 이 또한 아름답지 못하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름철의 금, 여름철의 금은 쇠약하여서 형질이 갖추어지지 않았으니 사절을 더욱 꺼린다 할 것입니다. 화가 많으면 수가 힘이 있어서 자윤하면 화가 아, 많음을 또 꺼리지 않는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목을 보면은 어, 몸을 상하게 되고 금을 만나면은 신앙함을 요한다 할 것입니다. 토가 적어야 하니 많으면 화의 빛을 가려서 어, 여름철의 마른 토는 금을 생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요약컨대 토가 좋고 수로 어, 자윤하여서 화로 단련하면 좋다 할 것입니다. 아, 가을철의 금, 가을철의 금은 당권하고 등령을 하였으니 화가 와서 단련하면 어, 좋고 솥을 만든다 할 것입니다. 토가 많으면 오히려 탁한 기운이 되고 수를 보면 정신이 빼어나고 목을 보면 꺾고 다듬어 위세를 떨치고 금이 도우면 더욱 강하해서 지나치면 오히려 쇠약해진다 할 것입니다. 경금은 화로 단련함이 좋고 신금은 수로서 설계함이 좋다고 했습니다. 어, 여기에서 경금은 가공되지 않은 금이기 때문에 화로 단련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겨울철의 금, 겨울철의 금은 춥고 얼었으니 목이 많으면 꺾고 다듬을 수 없다 할 것입니다. 수가 왕하면 금이 물에 가라앉는다고 보고 토가 수를 제압하면 금의 한기를 제거하는데 화가 와서 토를 도우면 좋다고 할 것입니다. 비견이 도움을 기쁘게 여기고 관인 화토가 따뜻하게 덮어주면 좋다고 할 것입니다. 어, 경금은 성정은 숙살지기 어, 강건한 금이다. 완고한 금이다. 즉 가공되지 않은 어, 금이다. 그래서 반드시 경금은 화로다가 재련을 해야 기물을 만들고 어, 사용할 수 있다 할 것입니다. 경금이 병화에 재련이 안 되게 되면은 난폭한 성격이 나타나는 경우를 많이 본다 할 것입니다. 경금이 좋아하는 것은 정화, 임수, 무토, 어, 토왕절에는 갑목, 봄, 여름에는 습토, 아, 을목을 좋아합니다. 임수는 경금이 예리한 기운을 어, 소통시킨다 할 것입니다. 정화는 경금을 단련시켜서 좋고, 경금이 싫어하는 것은 병화, 봄, 여름에 조토, 어, 봄, 여름에 마른 흙은 금을 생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 신금. 신금은 성정은 연약하고 윤택한 금이다. 즉 가공된 어, 금은 보석이다. 그래서 신금은 경금과 달리 화를 멀리합니다. 가공된 보석을 불에 집어넣으면 녹아서 못 쓰게 되는 이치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신금이 좋아하는 것은 임수, 여름철에는 기토, 어, 겨울에는 정화, 병화, 토항절의 갑목입니다. 임수는 신금을 어, 윤택하게 한다. 깨끗하게 씻어서 빛나게 해준다. 이런 뜻도 되고, 기토는 화염을 거두고 신금을 생한다. 기토는 뜨거운 불기운을 어, 막아주고 어, 신금을 생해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신금이 싫어하는 것은 무토와 토의 태왕입니다. 어, 금은 보석, 가공된 보석인데 흙이 왕하게 되면은 토다 금매로 보석이 땅에 묻히는 형국이 되기 때문입니다. 무토 조토가 태양하면 금은 토다 금매로 묻혀버린다는 이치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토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